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구정명절을 잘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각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인 시편 삼십칠 편 오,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정오의 빛같이 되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정오의 빛 같은 삶이라 참 대단하고 멋진 말입니다. 이 표현을 다르게 한다고 한다면 가치 있는 인생, 후회 없는 인생, 모든 사람들이 닮고 싶은 그런 삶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본문은 그러한 삶을 살고 싶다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시된 너의 길이라는 말의 원문을 보면 어, 데레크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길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가. 그런데 이 데레크라는 단어가 길이라는 단어 외에도 여행, 태도, 방식, 무엇 무엇의 방향 등의 의미로 표현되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즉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의 이 단어의 의미를 좀 더 풍성하게 해석해 놓고자 한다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너가 정오의 빛 같은 삶을 살고 싶으냐? 그렇다고 한다면 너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해라. 너가 정말 정오의 빛 같은 삶을 살고 싶다고 한다면 너의 태도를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의 태도로 바꾸어라. 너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바뀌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너의 삶을 정오의 빛나는 삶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하시는 말씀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 이 땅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삶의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만 우리 인생의 여정의 마지막 자리에 서서 정말 그 사람, 정말 법 없이도 살았다. 하나님 사람으로 살았다. 정말 그 사람 삶을 우리 가슴 속에 담고 그 사람의 삶을 우리 기억하자. 이런 소리를 듣기를 원하고 싶지 않습니까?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번 좀 이 말을 우리 가슴 속에 새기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고 하신 이 말씀 가슴에 담고 힘차게 이 한 해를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